네이버 앱을 이용해서 추석 인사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미리 준비되어 있는 인사말 문구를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내가 원하는 문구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 앱을 이용해서 추석 인사카드 만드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네이버를 터치합니다. 네이버 화면이 열립니다. 검색어 입력란을 터치해서 추석 인사라고 입력합니다. 추석 인사라고 입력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돋보기를 터치해도 되고 키보드에 있는 돋보기를 터치해도 됩니다. 추석이라고 검색되어서 표시됩니다. 추석 인사말의 문구가 카드의 위쪽으로 표시됩니다. 카드 이미지의 아래쪽을 보면 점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개가 표시되어 있고 현재는 첫 번째 점이 하얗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으로 밀어보면 다른 카드들의 종류도 확인됩니다. 이 점의 개수는 카드의 개수를 말합니다. 이렇게 페이지를 옆으로 넘기면서 원하는 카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드 종류도 선택할 수 있지만 인사문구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인사문구를 바꾸기 위해서는 카드 왼쪽 아래를 보면 다른 문구 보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다른 문구 보기 화면이 표시됩니다. 초록색으로 표시되는 문구는 현재 선택되어 있는 문구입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위로 올리면 다른 문구도 표시됩니다. 변경하고자 하는 문구를 터치합니다. 오른쪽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터치한 문구로 변경되었습니다. 화면을 위로 올려봅니다. 아래쪽으로 공유하기 버튼이 생겼습니다. 버튼 아래를 보면 다른 문구 보기를 통해 문구 선택 시 공유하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공유하기를 터치하게 되면 만든 카드를 바로 카카오톡 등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공유하기를 터치합니다. 공유하기 화면이 표시됩니다. 여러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카카오톡을 터치하게 되면 지금 만든 카드를 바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X를 터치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문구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 오른쪽 아래에 카드 수정하기를 터치합니다.
문구를 수정할 수 있도록 문구 제일 끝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내용을 수정합니다. 문구 전체를 빠르게 삭제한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전체 삭제를 터치합니다. 입력되어 있던 문구가 전체 삭제되었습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인사말을 입력합니다. 인사말이 입력되었습니다. 카드 임의의 공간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이 팝업됩니다. 카드 수정이 완료되었고 이미지를 길게 눌러 카드를 스마트폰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 만든 카드를 이미지로 저장하기 위해서 카드의 임의의 공간 위에서 길게 꾹 눌러줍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이 팝업됩니다. 저장할 수 있는 여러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메뉴 중에서 지금은 내 휴대폰 이미지 저장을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갤러리 네이버 폴더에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잠깐 나왔다가 사라집니다. 스마트폰으로 카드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